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조금 안 좋았죠? 그쵸? 네, 약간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예, 어우, 많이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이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삼천백사십 점 삼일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코스닥은 그래도 코스피보단 나았는데 그래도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구백구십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장중에 천, 천 포인트를 드디어 딱 터치를 했고요. 그 대신 네, 그래도 양지수 다 하락 마감으로 예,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개인이 오늘 개인의 또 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날이었나 봐요. 그래서 개인이 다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다 던졌습니다. 그래서 기관계 같은 지금, 예, 영, 기관 쪽은 연기금, 뭐 사모, 투신 이런 쪽들은 뭐 연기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물량을 좀 줄여야 된다, 뭐 주식수를 줄여야 된다 이래가지고 꽤나 계속 네, 매도를 계속 하고 있는데 주식이 계속 오르니까 계속 매도를 하게 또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뭐 약간 어떻게 법을 바꿀 순 없나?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다 물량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어, 나중에 조금 더, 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 전환을 하면 다시 또 이렇게 시장이 끌어올려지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한번 그거는 기대해 볼 수 있는데 또 그 전에 예, 뭔가 항상 그 폭락장에 대한 두려움과 또 설날이 있잖아요. 또 이 연휴가 좀 길 때는 네, 이렇게 장이 조금 안 좋더라고요. 막 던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저희 그 공매도, 공매도 관련된 게 또 이월 한 십며칠 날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잘 대응을 해보려고요. 네, 오늘은, 어, 오늘, 어, 애증의 에스와이. 아, 에스와이 아주 그냥, 네, 오늘 아주 그냥 보십시오. 저 오늘 십팔 퍼센트 복수했습니다. 푸핫! 잘했죠? 어, 네. <laughs> 오늘 여기 한 주 사고 아홉 주 사가지고 냅뒀는데 어제 상승해서 맞췄는데 오늘 갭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 이십 퍼센트에 팔아 마라 이러고 있다가 어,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서 내가 그 무서워서 팔았더니만 내려갔다가 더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주 그냥 시초가에는 얘 째려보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어, 아우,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네, 십팔 퍼센트가 어딥니까? 그래서 원래 중간에 이때 더 살까 했었거든요. 원래 시초가에 더 사도 갈, 왠지 힘이 좋아서 갈 것 같았는데 그냥 왠지 이거 있잖아요. 이 십팔 퍼센트 이후로 퍼센트를 낮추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야 아까 진짜 복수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수익을 더 많이 얻는 게 진짜 이기는 건데, 그죠? 아, 뭐 그냥 기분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단 복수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고요. 네, 앞으로 계속 지켜는 볼 생각이에요. 당장 뭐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을 건데 앞으로 좀 지켜보고 월봉상 어, 요게 지금 이렇게 딱 밥그릇 자리에서 예, 삼 번 자리 정도 된다고 하셨어가지고 조금 지켜보다가 나중에 진짜 추세가 좀 나거나 네, 뭔가 또 이렇게 어, 요때는 매수해도 될 것 같아 이럴 때가 온다고 하면 그때는 다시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네, 일단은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와이. 음, 완전한 복수를 또 해줘야지. 그리고 오늘, 어, 스윙 매도를 했는데요. 이거 까스텔바작 이거 정치주 관련이잖아요. 이재명 관련주잖아요. 오늘 흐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잘 매도를 했어요. 네, 오늘 쭉 올라오길래 매수를 네 주를 더 해가지고요. 분할 매도하고 그런데 다시 또 오르길래 예, 다시 한 번 더 단타를 짧게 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수익이 좀 있어요. 예, 좀 많이 먹었어요. 확실히 이게 주수가 좀 돼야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괜찮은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어, 와이엔텍도 이거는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그냥 살짝 위에 이렇게 걸어놨는데 호가창에 예, 그 사이에 올라와서 팔렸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했는데 네, 그래도 뭐 갔다 하니 뭐 안녕 안녕 했죠. 잘 갔구나. 예, 장이 안 좋으니까 그냥 걸어놓고 팔리는 애들은 어쩔 수 없다 생각하기로 했어요. 예, 풍산 같은 경우는 오늘 예, 단타 잠깐 쳤는데 어, 제가 또 너무 자꾸 고점에 따라 들어가가지고 얘도 고점에서 예, 잠깐 진짜 짧게 단타 치고 나왔고 예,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도 오늘 단타를 정말 짧게 치고 나온 종목인데 진짜 완전 고점에서 쳤죠. 예, 완전 여기 완전 꼬다리에서 단타 치고 나온 격이에요. 네, 그래도 다행히 물리진 않고 잘 나왔고요. 영흥 같은 경우는 영흥은 제가 원래 이거 어제 샀잖아요. 근데 이게 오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팔았어요. 무서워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얘가 왜 팔렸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laughs> 어, 왜 팔렸지? 제가 무서워서 던졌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냥 위에 이렇게 걸었는데 팔린 건지. 어, 네. 이거는 제 기억을 다시 더듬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올 같은 경우는 두올 같은 경우는 예, 오, 이거 단타예요. 근데 요거는 조금 흐름이 좋아가지고 처음에 두 번째까지 괜찮았는데 제가 세 번째 욕심 부려가지고 네, 들어갔다 물려가지고 빠르게 손절했더니 결국엔 손해로 됐어요. 좀 아쉬워요. 음, 그냥 욕심 부리지 말걸. 꼭 두 번, 두 번, 세 번 하면 꼭 두세 번째 꼭 물리더라고요. 그리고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이거는 계좌 짝짓기법 해가지고 오늘 이거는 손절을 했어요. 원래 이게 장중에 어, 제가 생각했던 손절가를 이탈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자르긴 했는데 요 밑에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딱 닿길래, 아, 원래 제가 자르기 전에는 안 닿았었는데 자르고 난 후에 닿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면 내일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거죠. 좀 아쉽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근데 얘를 또 뭐 어떻게 뭐 다시 살 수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왜냐면 이게 단가가 조금 세요. 만 이천 원이 한 주에. 그래서 제가 이걸 다시 사면 손해가 막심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그냥 예, 내비뒀습니다. 내일 뭐 한번 지켜보고. 근데 이거 말고도 좋은 종목 많고 하니까 이렇게 위에 높게 있는 종목은 당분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쭉 빠지면 제가 대응이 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조금, 네, 그래도 오늘은 다른 종목들로 수익이 좀 나서, 네, 플러스 상태인 상태로, 네, 이게 마이너스 육 퍼센트인데 얘를 손절을 쳤기 때문에 계좌는 다행히, 네, 플러스예요. 그래서 다행히, 어우, 다행이다. 기분이 좋군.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그랬고, 그리고, 어, 제룡전기, 네, 제룡전기 다른 애들은 흐름 아직 괜찮거든요. 다 고만고만하고, 네, 뭐 그 추세 깨거나 하는 종목은 없어가지고 그냥 냅뒀거든요, 다. 그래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양봉이 뜨지 않아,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별로 걱정은 하지 않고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생각했던 추세선 이탈하거나 하는 종목들은, 네, 확실히 자를 땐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장이 안 좋을 때 조금 더 냅둘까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요즘에는 조금 그래도 원칙을 지키려고 좀 애를 써보고 있습니다. 왠지 원칙을 안 지키면 나중에 울 것 같거든요. <laughs> 물렸어 말면서. 그래서 예, 최대한 원칙을 지켜보는 걸로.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주 깔끔한 장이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에스와이를 복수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아주 만족하는 날이었어요. 네, 이게 어딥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계좌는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다들 잘 하시리라 믿어요. 저, 저보다 주린이신 분은 없을 거라 <laughs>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조금씩 나날이 발전해가는, 네, 주식줄랭이. 오늘도, 오늘은 다행히 선방을 했으니까 내일도 또 가지고 있는 스윙 종목들이 다 잘 날아가줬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아직 단타가 요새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아, 단타가, 예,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내일은 다시 타점을 좀 잘 잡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꼭 한 번만 들어갈게요. 두 번 들어가면 항상 그렇게 물리더라고요. 아, 확실히 욕심내면 안 돼요. 이게 심리적인 압박이 있으면 항상 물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이따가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